와우에서는 어떤 물건을 사고자 하십니까? 정과장 동무, 그 같은 배를 타자고 만난 이 자리에 두려움 같은 뾰족한 발언은 배바닥에 구멍을 낼 수 있음을 왜 모르오?
네, 수고했어요.
방장님,
저희 뛰어났습니다.
베이징주재 북고위 간부 리명우입니다.
예?
어, 일단 뭔진 몰라도 강퇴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웃긴데?
남조선 사람들이 이렇게 정남이고 없게 강퇴를 일삼는단 말입니까?
개 잘해.
오늘 멍멍동지를 끝까지 보위하기 위해서 파견되어 왔습니다.
<laughs> 예, 네, 똑같대.
초대해 주십시오.
저희 지금 써든 켰는데요.
뭐, 뭐라 하셨습니까?
써든 켰는데요.
그 남조선에서 유행하는 갑작스런 타격 임무를 하는 그 서든어택 말씀하신 겁니까?
네.
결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세 명의 혁명전사들은 서둘러서 운동장 떼거리 싸움에 이름을 대시오.
운동장 싸움이.
나범식 동지,
네.
그 좋은 세종이 만든 한글을 놔두고 이런 이재당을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라는 건지 모르겠네.
방망이 동지, 내려 우리 북쪽에서 방망이를 하면 수컷의 가장 중요한 것을 일컫는 말을 방망이라고 하는데 방망이 동지는 자신이 좀 있는가 봅니다.
네. 아, 아이, 치킨을 북한말로 뭐라 해요?
껍데기.
김정인가요?
놀이 시작 전이니까 날래날래 이름을 적어주시 바라겠습니다. 몸짱 동무, 몸짱이란 남조선의 몸이 좋은 그 근육돼지를 말씀하시는 게 맞습니까?
예. 문, 문장인데요.
아, 문짝입니까?
문장,
문짝이라면 남조선의 수령님을 얘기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 그 모두 음성장치를 좀 소리를 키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피씨방이라서.
아, 알겠습니다.
아, 정보통신기술사업소
뭐라고?
모두 준비되셨다면 운동장 떼거리 싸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갔어, 나갔어. 문장 나갔어.
아, 저 친구 또 몸 키우러 갔네. 그 우리 십일 차 변이 친구, 십일 차 변이 감염 친구, 더러운 미제 단어 사용할 바에는 정식적인 용어를 사용해 놨습니다.
어, 십일, 오미크론 씨.
안녕하세요.
왔으면 바로 얘기를 해야지.
아니, 재밌게 떠드시고 계시길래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저렇게 호연지기 넘치는 대답은 처음입니다. 우리 눈 땡글땡글 동무, 그 닉, 그 아이디 아니 이름 주십시오.
네, 저 드려, 드렸어요.
뭐라고, 뭐라고 방금.
이름, 우리는 미제 단어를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clears throat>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일단 방망이 동지 초대했고, 그 다음에 이거 뭡니까? 구, 굳이?
구,
예?
이거 미제단, 미제 단어 아닙니까 이거?
구지가 뭔,
명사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아, 이거 소달구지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이거? 소달구지 맞습니까 아닙니까?
아, 예, 명품입니다.
우리 서울 사람 동무 어디 뭐 한잔 하고 왔습니까?
예. 네? 술 안 먹는데요?
일
초대해 주이소.
저분도 컨셉 있네. 서울 사람인데 사투리 쓰고 있네.
서울 토백인데요.
열쇠 진실 이 이거 맞습니까?
영어를 그래 못 읽어가 왜 한답니까?
미제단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개, 개, 개.
뜨거운 강제 퇴장의 맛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하요.
반갑습니다. 이름을 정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름은 뭐 어떻게 정하란 말이에요?
아이디, 아이디.
아이,
북한 사람이라 한국말을, 아, 한국말이래.
아, 제가 북조선이라 미제단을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알겠습니까?
아, 오케이, 하긴요.
이 카페인, 카페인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커피 미제단 아닌가?
아, 머리 잠 안 오게 하는 뭐 대충 그런 걸로 합시다.
오케이요.
초대하고 있습니다.
아, 존나.
아, 수명 많이 늘었다, 오늘. 레디하고 담배 하나 피고 올게.
저도
소달구지 동무 준비하십시오.
네. 부장님 혹시 성대모사 잘하나요?
담배 좀요.
소달구지 동무,
네.
중국의 비밀을 그렇게 쉽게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다고 대답하십시오.
네.
남의 비밀을 그렇게 쉽게 들추려고 하면 안 되지. 당신이 지금 조충현이를 얘기한 거 맞습니까?
그게, 그게 누구예요?
조그만 길에 그 새끼도 맛 똑같은 새끼야!
그 새끼도 맛 똑같은 새끼야!
어이, 구부장.
저 사람 북한 사람이에요? 아니면 북한 말을 잘하는 거야?
솔직히 말씀드리면 베이징 주재 북고위 간부 리명훈입니다.
어, 거기 컴퓨터 돌아가요?
정보통신기술 판매업소에서 시간당 오십 원에 하고 있습니다. 꼬부랑 국수도 팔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꼬부랑 국수, 아, 라면?
맞습니다. 아, 아가리 불바다 국수도 나왔습니다. 불닭볶음면
하, 하긴. 한 마리 컷,
어, 삼, 삼, 어, 오, 나이스. 아, 나이스 비제 단어고.
야호라고 하십시오.
둘 컷.
방마이 동무 상황 보고 하십시오.
네. 안 보입니다. 꽁꽁 숨어가지고 안 보입니다, 애들이.
아니, 저 헬멧 바꾸세요. 예, 오른쪽 뒤에. 어, 직진. 오케이.
아, 대가리 보호대 말씀하신 겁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대가리 뭐. 아, 진짜 있는 단어 얘기하는 거 맞아? 이 사람?
그 이 단계 철갑 저고리 보이면 말씀 좀 해주십시오.
앞에 있네요. 그 뒤에 핵폭탄, 뒤에 핵폭탄, 뒤에 핵폭탄.
어디 어디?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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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돌아. 어, 거기.
씨사 말씀하신 겁니까?
어, 그 핵폭탄.
알겠습니다.
시는 미제 단어 아닌가요?
아, 맞네.
그니까,
미제 단어 왜 써요?
그니까.
그만해라 이씨.
<laughs>
저 새끼도 맛 똑같은 새끼야!
나 게임해야 돼.
일 번님, 그 땅을 보지 마시고 앞을 좀 보세요. 그, 그러다가 바, 바로 죽어요. 네, 그렇게.
어릴 때부터 소달구지 끌고 일만 하다 보니까 허리가 굽어져서 그렇습니다.
앞에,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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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싸운대요.
사 번, 사 번, 사 번.
서브 좀 안 들어요, 일번님? 총 하나만 들고 계시네?
날파리 들고 있지 않습니까?
날파리.
날, 날파리가 뭐야?
날파리가 뭐야?
드론.
아,
<laughs>
그것도 미제 단어 아닙니까?
드론도 이제
차마 차마 안 하려고 했는데 야, 유도신문 잘한다 너네. 오오오.
어.
오. 야, 이거 북조선까지 넘어갈 수 있겠다.
너무 멀리 가면은 이거 화면 흐릿해져.
야, 두만강도 보이고 저기 낙동강도 보이고. 야, 이럴 시간 없습니다.
스르륵 갖고 있습니다.
두만강이랑 낙동강이랑 원래 합, 합쳐져 있나?
팔 배랑.
어이 사부장, 우리 사부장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오, 오,
오, 아, 완전 똑같은데?
어이 사부장, 내가 왜 너를 그 자리에 앉힌 줄 알아? 제 친구도 죽인 놈이 어디서 고고한 척을 하고 있어.
살아있네.
잘하네.
좀 치는데?
조선말로 이걸 엎드려 절받기로 하지 않습니까?
<laughs> 한국말도 잘하네.
복귀 전 갔다 오계십니다.
이번에 차 끌고 와줄래? 이번에 차? 차 끌고 와줄래? 여기 담벼락 보면 차 있을 거야. 이 번 핑에.
알겠습니다.
삼 번, 오케이. 한 칸, 한, 한, 한 템포 뒤로 빼고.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가, 가짜, 가짜 차였네 저거.
<laughs>
오토바이 빵꾸 냈고.
오케이.
사, 사 번 쪽 조심. 아, 사, 여기, 여기, 여기.
야, 헤엄쳐 가고 있습니다. 헤엄 앞에.
건너편 아직 있네.
어, 건너편 아직 있다.
예, 저 잡아라 물개! 저 물개 지나갑니다.
다.
어,
어, 뭐야?
아니,
뭐야, 왜 죽은 거야?
보라바지, 보라바지.
다리 기절. 어우, 씨, 뭐야, 이건 또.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가- 가지 못해, 이거. 위,
뭐 닭백숙을 뜨지 못했지만
<laughs>
닭백숙 뭐야? 아, 치킨.
신.
아, 나도 이제 좀 이 말을 알아듣기 시작하네.
그걸 적응이라고 합니다. 오늘 근데 리성민 특집인데 자꾸 북한 말만 하면 안 되는데.
그러면 해줘요. 저거 뭐야. 이성민 특집으로.
지금 뭐 짓이야!
<laughs>
내가 내가 너를 왜 그 자리에 앉힌 줄 알아?
난 너를 왜 그 자리에 앉히는 거야?
제 친구도 아까 연막탄에서 죽인 놈이 어디서 고개한 척을 하고 있어.
친구도 죽인 놈이 어디서 고고한 척을 하고 있어.
제발 일이나 똑바로 해.
일이나 똑바로 해.
근데 이거 혹시 유튜버세요? 이거 되게 뭐 성대모사 하시는 분인가? 일반인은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잘하네.